오늘의 할 일! 바로 에어컨 청소하는 날. 이제 너무 날이 더워져가지고 에어컨을 청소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계속 미뤄왔던 에어컨 청소를 해보겠습니다. 저의 자취방에는 에어컨이 하나 달려있는데요. 굉장히 관리가 안 된 에어컨처럼 보이긴 하거든요. 이 녀석인데 굉장히 오래돼 보이죠? 과연 얼마나 더러울지 상상이 안 갑니다, 지금. 지금 참고로 제 방에 저 혼자 있기 때문에 영상을 찍어줄 사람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저 혼자 열심히 찍어야 합니다. 마스크를 끼고 해보도록 하죠. 저걸 뜯어야 되는데 내가 혼자 뜯을 수 있을까? 이게 과연 가능할까요, 여러분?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물티슈. 이걸 까야 돼. 와, 벌써 지금 보여. <laughs> 지금 벌써 밑에 보이거든요? 우와, 진짜 더러워. 야, 큰일 났다. 개더러운데? 진짜로, 진심으로? 어쩐지 냄새가 개 진짜. 저거를 꺼내야 돼요. 꺼내서 손으로 못 만져. 고무장, 아무튼 <laughs> 쓰던 고무장갑 끼고 저걸 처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으, 씨. 이유. 유튜브에 또 찾아보니까 안에 분무기를 뿌려가지고 물을 좀 뿌려놔야 된다고 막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 집에 분무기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일단 닦을게요. 우와, 진짜 더러워. 셀프로 에어컨 청소하는 거는 날개를 빼서 청소를 하고 물티슈로 이것저것 닦는 것까지 베스트라고 하더라고요. 야, 이건 진짜 심하다. 저는 옛날에 뭐가 궁금하면은 네이버나 다음이나 이런 거에 검색을 했었는데 이제는 구글에 검색하는 시대가 온 것 같아요. 이젠 뭐만 하면 네이버가 아닌 유튜브에 검색을 하니. 와, 이거 진짜 심한데? 손이 들어가는 데까지. 닦았어요. 좀 깨끗해 보이죠? 여기 날개만 닦았는데도 깨끗해 보이네. 여기를 닦아. 오! 대박인데? 죄송합니다. 청소용 솔이 없으면 칫솔로 닦으라고 하더라고요. 제 방에 있는 칫솔로. 제 방에 놀러 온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안 쓰는 칫솔이 진짜 많거든요. 이걸로 쓰겠습니다. 아, 물 너무 더러워서 갈아치우고 올게요. 오늘 왠지 부실 것 같으니까 그냥 냅두고 그냥 저 상태로 닦을게요. 이제 필터를 씻으러 갑시다. 먼지인데 팔아드립니다. 어떻게 끼는 거였더라? <laughs> 잠깐만, 이거 어떻게 끼는 거였더라? 이거 어떻게 끼는 거였지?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끼는 거야? 이렇게겠죠? 이렇게다, 이렇게다, 이렇게다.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껴, 껴, 껴. 오케이. 짜란! 굉장히 기분이 좋은데요? 에어컨을 켜보자. 과연 냄새가 날지 안 날지.
오, 냄새는 좀 나네요. 아, 눕지 마, 눕지 마. 누우면 안 돼. 내일을 위한 준비물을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얼른 자취방 에어컨 청소를 해보십시오. 굉장히 더러울 겁니다. 안녕!